아, 이거 이거 앞마당 입구 막아도 막아.
아니야, 못 막아 이거.
뭘?
아, 개빡치네. 아.
재호 형 붙여줘.
아, 나, 나 붙여줘.
아, 싫어. 내가 할 거야. 두열이가 재호 형 아니면 질 사람이 없어 지금.
그것도 맞지.
아, 제가 아니 나는 리볼버 해보면은 그냥 방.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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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망했다. 선, 뭐야 이거?
아,
아.
아, 그냥 하던 거 하지. 왜 이상한 거 해. 유영진 책임감이 없네.
아.
<laughs> 상대 십이 앞에서 이겼으면 와 빌드 개쩔었다 했을 거면서.
초보다 더.
<laughs>
<laughs>
형님, 원래 인생의 결과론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어? 아, 그게 맞긴 해. 어. 안 되겠다. 나도 오드론 하고 와야겠다 이거.
나, 나 빼라.
아, 근데 아니야, 오드로 하지 마요. 근데 형 현재 게이트 더블, 게이트 더블 할 것 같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현재, 아니, 변현제 게이트 더블 안 한다고 내가 변현제.
어!
오, 아,
평맵, 평맵 가로 세로 느낌이야.
아,
러시거리 평맵 가로 세로 느낌이야.
한다고 이거?
어, 이거 맨날 블레이가 이렇게 하잖아.
맞아.
이거밖에 안 해.
음, 이래서 리버 더블. 아, 뭐해, 씨발.
아!
아,
아, 뭐 하는 거야?
어.
이 새끼야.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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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니 이걸 다 보여주면 이렇게 넥서스 꽂잖아. 아, 진짜 또라이네.
아니야, 로봇 따라갈걸?
어, 왜 로봇 따라오는데?
그러게?
아니야 아니야, 리버 무서워서 로봇 따라간댔어.
와, 뭐야, 영진이 개념.
아니 그 원개 멀티 로보 하면 이거 질 수가 없는데.
너 그럼 수범이 형 개념이 병신이라는 거야 지금?
어. 아니 아니야? 아니 일장형 아니에요? 아, 물어보자.
나도 솔직히 그냥 원개 멀티가 나을 것 같긴 한데, 어, 야, 뭐야, 뭐야. 얘.
로봇 두 개신데? 어, 근데 우리 취소하고 잠깐만.
아, <laughs> 이거 뭐야.
아, 그, 아 지랄이야 진짜. 철구 개새끼. 아, 졌잖아.
아, 진짜 이게 뭐냐고.
아, 진짜 화가 잔뜩 나는 심리전이다.
아니, 박수범은 왜 이거 갑자기 옵삼개 타는 거야, 얘? 아니, 준범이한테는 심리전이 안 통해.
아,
아니, 수범이 빌드가 진짜 신기하긴 하다. 로보를 보고
아, 형 그건 뭔지 알 것 같아요. 저는 로보를 아둔으로 본 거죠.
리버 빡세서? 어.
그것 빼고 없지 않아요?
가능해, 수범이라면.
음. 그거 외에는 지금 설명이 안 돼요.
아니, 근데 로보 보고 로보, 로보 삼개는 뭐지, 진짜?
박수범. 그러니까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나는.
<laughs>
여기 역심리전 아니야? 취소하고 다크 갈 걸 알아서?
그러니까.
와, 씨.
그건 핵주먹이더라고.
아, 수범이한테 지면 어떡해, 씨.
안녕할라 했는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한두열 사드론이잖아.
아, 예, 사드론 한다 했어.
오드론?
오드론?
아니 이게 왜, 왜 이게 왜 좋다고 얘기한 거야 근데?
아, 오드론, 그래서. 아니, 이거, 그냥 이거 하고 굿서치, 굿서치 하는 식으로 드론 하나 보내고, 그냥 올인.
개뻔한 거잖아.
더블 할 리가.
아, 배톱이야. 아니 왜, 아.
아, 아. 박수범 피셜, 무슨 건물인지 몰랐다.
아, 맞네.
아.
못 봤네. 아둔인 거 마, 형 내가 아까 말했잖아. 아둔이라고 생각했다고.
그니까.
진짜네. 와, 씨.
어, 어, 드론커?
아.
아니 근데 지더라도 이렇게 지는 건 좀 아니지. 그런가? 아 이제 봤어.
어, 뭐야?
<laughs> 테란.
이제 봤네? 아, 근데 졌어.
어, 엘씨비에 맡기지 사실.
예, 이거는 미래가.
그치, 벙커가 맞는 대처긴 하니까.
예.
어?
좀 당황하긴 했는데 이제 서플 시도해서. 아.
아, 엘씨비 겁나 세.
아.
나가자 두열아.
아니, 듀 아, 게임을 이렇게 던지는 거야.
아니 빌드 샜나? 뭐 저렇게 하냐?
빌드 산.
아니, 아, 이거 이 앞마당 입구 막아도 막아.
아니야 못 막아 이거.
뭘?
빌드 샜나 뭐 줬다고라 하냐. 아 나 짜증나네. 아 개빡치네. 아 죄송합니다. 사다리 누가 탈래 이거?
아 두열아 너가 타, 너가 타.
일장이야.
아 빌드 샜나 개웃기네 씨.
아니야. 아니 그게 통한다고 두열아. 나는 한 번도 통해본 적 없는데.
아 나 이거 해가지고 아니 이거 이거 통한다니까?
아니 그거 약간 못하는 테란한테 통한 거 아니야?
이거 같은데 나는?
아니 질러 본진으로 오케이 스톰. 와 대박. 와
와 대박.
와, 와.
슈퍼스톰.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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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니 근데 이러고 정면에 가야지. 와, 스톰. 아, 스톰을 진짜 잘
이겼다.
와 이거
쓰네.
어, 야
저글링들은 뭐 그냥 뭐 발업도 안 돼 있고 지금 방일업 저글링 아무것도 못해요. 됐다 됐다.
저글링들 뭐 간지럽죠?
이걸 해줘?
와 잠깐만 뭐야 수철이가 보여주는데?
와, 잠깐만요.
와 수철이 이겼다. 잠깐만.
나이스.
투원이면 유영진이.
나이스.
이걸 이겨?
나이스.
와, 이걸 어떻게 이겼대?
이거를?
아 우리 팬가입 감사합니다.
씨발.
진짜.
아, 제발.
아 박수 아 나 오늘 사다리 타면 안 되겠다.
아, 제발.
아 자꾸 아 왜 자꾸 유영진이지?
와 레드밥! 레드밥!
아!
레드밥!
어, 어,
아 나 이겨볼게 나
가자!
야!
이겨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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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볼게.
할 수 있어! 한두야 할 수 있어!
Relax, relax, relax.
아 나 이겨볼게 이겨볼게 진짜 이겨볼게.
조라 침착하게.
릴렉스하고 한번 해볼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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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릴렉스해.
십이 투 어떤데? 십이 투 어떤데?
오케이.
십이 투 어떤데?
아니.
야야야야 저거 지, 야야야 뭐 보냐? 어?
어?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웃음이 나오지? 아, 너무 스무스하게 그냥.
아, 그래도 뭐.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 괜찮.
아, 두열이 이제 혼잣말로 이러겠네. 어, 언제 왔어? 이러겠네.
아 언제 돌렸어? 이러겠지.
어. <laughs>
이거 질러 먹고, 이거 질러, 어, 어, 아니, 이거 질러,
어? 어?
두열이 왜 이렇게 멀리
야 사진이 여기까지
어, 질러
왔어?
왔어?
여기까지 왔다?
정신 나갔어 이거?
<laughs>
게임 왜 이러냐 얘네 둘이.
어, 싸워준다. 어, 먹어, 먹어, 먹어.
나이스.
질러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원질 뺀 거 봤지?
와.
원질 뺀 거 봤겠지? 아까 내 말이었다.
못 봤어. <laughs> 아, 형 밑에서 하나 올라왔잖아. 내 말이잖아. 못 봤어요 이거.
어?
<laughs> 아니 밑에서 추원돼서 못 봤어요.
어, 또 싸워준다? 뭐야, 뭐야, 싸.
하나 깨고 빼고.
업 되면 어떡해?
아니야 괜찮아. 끝났다. 끝났어. 무조건 끝났어.
끝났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끝났네.
나이스 두열이!
아, 이제 히드라, 이제 질럿 없이 이제 히드라.
맞아, 에결까지 왔네 이게?
오케이.
제가 맞겠죠 형님?
어, 영진이가 맞아.
어. 어.
아 근데 probe는 언제 돌렸어?
여러분, 저걸 왼쪽으로 대놓고 지나갔는데요.
아 그래? 아 씨발.
<laughs>
아 나 왜 못 봤지? 아 뭐 보고 있었지 그때? 어지럽네.
아니 그거를 보여줬기 때문에 보여줬기 때문에
생각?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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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토스가 zealot이 나온 거야. 그래서 히드라에 끝난 거고. 좋았어 좋았어.
맞아, zealot이 다 먹혀줘가지고.
어.
아 그런 거 아니었어 두열아? 왜 못 본 척해?
아 당연하죠 형.
어.
아까 그 박수범식 심리전 알죠 형?
어.
아 예, 그 심리전 바로 그냥 해버렸습니다 형님.
아 그치.
보고 배웠습니다.
아니, 근데, 아, 아니, 십일 링 찍으면 그냥 질럿으로 그냥 짤짤이 치면서 막아야 되나?
아 야 잠깐만. 노가다?
어, 잠깐만. 이거 빨리 봐야 돼, 빨리 봐야 돼.
노가다다.
아, 이거 봐야 돼. 이거 보면 공짜인데?
아.
마인 마인.
아니, 이거 좀 소모 당할 것 같은데.
아 개짤막이야.
좀 상대가, 아니, 상대가 컨, 컨자라면은 좀 애매하지 않나?
테란 못 믿어? 아니 테란 못 믿냐고 수철아. 레이스도 있어.
그래, 이게 테란이야, 이게!
그래 왜 테란을 못 믿어?
아.
너무 서운한데?
아, 잠깐만.
앞마당, 잠깐만, 앞마당.
아, 근데 오히려, 오히려 우리가 좀 팩토리 심시티 잘 끼고 싸웠다.
그래.
어, 레이스! 레이스!
야 뭐하냐?
아!
아, 아, 아.
하나 더 찍어, 하나 더 찍어. 아, 근데 레이스 잡힌 거 너무 아쉬운데?
야 뭐해? 레이스가 왜 잡혀?
아, 레이스가 잡히네 여기서.
야 앞마당에도 원탱이 좀 놔둬.
아.
아, 이거 안 볼 피해본다. 아! 아! 아!
아, 저게 터져 또? 아, 졌다 씨발.
아, 씨. 마인 빨리 제거해. 그 벙커 왼쪽에 좀 불안해.
이거, 이거 들어와 준다고? 잠깐만.
야, 벙커 왼쪽에 마인 제거하라고.
야 벙커 뭐야?
존나 불안해. 벙커 왼쪽에 마인 제발.
어, 안 뜹니다, 안 뜹니다.
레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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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아.
아니, 모두해. 위에 탱크 내 말이 뭐해?
뭐해 위에서?
아니 씨발 유영진 뭐해?
모두 아니, 왜 이렇게 못 싸워?
야 레이스 또? 아니 뭐해?
아니, 저 저거 다 잡으라고.
아니 니가 안 가도 거기서 때릴 수 있다고!
못
아니, 원탱만 못했어도 대체.
아 레이스 진짜 씨.
아니, 이거 방금 받아먹을 수 있었는데.
아니 본진, 본진, 본진! 어.
아, 방송 경기력이면 후보비
아 존나.
아,
형이랑 학성.
왜?
오,
대각
야, 십이 합
좋아.
왜?
한다고 했거든요, 우선. 십이 합.
아 오케이 오케이.
테란 왼쪽, 오른쪽 한두열. 좋아요.
위치 좋아요.
오. 좋아요.
듀얼 형이 재호 형 잡은 적 있냐고? 그 케이에스엘 잡았잖아, 거기서. 십육 강인가?
야 그거 몇 년째냐?
녹음기다.
자박곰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일장이 형 사랑해요.
아, 구드론 같은 거만 하지 마봐.
아이고, 우리 자박꼬미가 백 개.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마워, 자박꼬미.
오케이, 오버 찍었고. 아닌가? 오버 찍었고.
하, 열맨이 뭐한데? 뭐 있나?
십이 합 때 원배럭 더블이면은 운영에서 안진말하는데요?
십이합 그냥 하 어.
어?
<laughs>
역시나 재호 형 안전빵 안바락 안바락.
분명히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안진마 상황 나왔어요, 일단.
오케이, 안진마 좋아.
아 여기서 또 십이합 선가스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두열이 형은.
어. 아, 이제 선가스 매력 없어요, 요새. 안 하더라고, 두열이. 설마, 어, 시, 오케이.
뭐 십이 아 저 십이합 어.
아, 이맵 전을 이렇게 해가지고, 좋아요. 이러고 풀가스? 그냥? 오케이. 테란은 서치 하겠네요, 이러면.
빠르다, 빠르다.
와, 이거 레어 오십 초에 찍히겠는데?
음,
아, 근데 두열이답지 않아. 서치를 왜 해. 아쉽구만. 이거 서치하고 안 하고 형 느낌이 좀 많이 달라요. 나, 다르죠?
다르지. 근데 사인용은 사실 웬만해선 서치하지?
네. 음.
사인용은.
리볼버 같은 데는
김성대는 아예 안 하던데.
음,
열덩이 솔직히 열덩이면은 가기 싫지 않나?
그치. 약간 배떡 생각하면 안 갈 수도 있긴 해.
그치. 맞아.
흐흐.
일단 십팔 검 테란. 앞마당으로 이사 가나요? 배럭? 입구로 이사 가는 건가? 오, 레오 뭐야? 벌써 찍혀있네? 한 사십구 초 찍었네. 나이스.
나이스. 어?
아, 두열아 왜 대각 서치까지 해? 왜 이렇게 안전하게. 두열이답지 않은데? 어찌 못 보는데 이거?
아 마당 못 봤다.
음, 원래 못 봐 이거.
음, 그래도 알겠지?
어, 옮기기? 저? 천 엠베죠 테란 이거.
아, 발키리 같은데?
어? 발키리네요? 아 맞아, 대각은 발키리가 좋다 했다 재호 형이 요새.
어. 음.
형 참고하세요 형님. 재호 형 대각 발키리 좋아한다 했어요.
근데 그럼 맞춤이 뭐야?
음. 선러커?
<laughs> 대각에서 선덕고 개쓰레기 아니에요? 거기다 리볼버면 리볼버면은 위아래로 다 나갈 수 있잖아 병력.
아니야. 어. 맞춤? 근데 형 발키리 맞춤은 방어 뮤타라고 형 해야 되나?
야, 방업하고 무난히 하는 게 좋나?
발키리 맞춤이 뭐지? 맞춤을 따지긴 좀 애매하네.
발키리는 사실 음 발키리 뭐 잘 잡는 거밖에 없지.
발키리 맞춤? 아 멀 멀티에 해처리 펴 갖고 나올 때 먹는 거? 유리로?
어
그거밖에 없지 않나?
야.
역시 윤수철.
그리고 요새 개념이 좋아.
음. 어? 야, 저거 발업이 벌써 됐냐?
빨리 죽으려고.
빨리 가서 죽었네?
<laughs>
야, 이십이 이미 빠졌다, 야. 아이씨.
요루만.
아, 이렇게 두열이 게임 보면 약간 좀 아쉽지, 계속 맨날?
요루만? <laughs>
아, 어딜 찾고 있는 거야?
어 근데 벙커?
요루만. 너 본진으로 올걸?
아. 아 이런 멀티 삼 인 거 아 알잖아.
썬커?
요루만. 정큰?
우리도 우리도 sunken.
어 근데 재호 형 진짜 안전하게 벙커까지 박, 박았네.
벙커는 레전드네, 와.
그쵸. 요루만.
아씨.
안 해주고 하네. 어, 아니 근데 앞마당 드론 다섯 마리가 너무 서운한데 나는? 이거 원래 맞나?
본진이 열 개라서 sunken도 하나 했고.
어 여섯 마리 됐다. 됐, 아 됐다 됐다. 구칠? 구칠? 오케이.
구야?
요새 근데 잘 째면 구팔이던데 저그?
멜링까지 찍냐지? 야, overlord 안 찍어놨어.
아.
아씨.
어 그냥 에스씨 좀
어 왜? 에?
아.
에스씨비 좀 잡으면 안 돼?
아니 overlord를 미리 안 뚫어놓으면
아, 적당히 해, 두열아. <laughs>
이거 lair 빨리 찍은 의미가 있나요 이러면?
아 나왔다.
마이너스 효과인데?
아,
그냥 미저하면 안 돼?
모르겠다 나는 뭐가 정답인지.
아니, 좀 잡아라. 야, 발링이면 때릴 수 있잖아, 씨.
야 저거 설마 해처리까지 아 아 그 아.
어, 봤어.
근데 어딘지 알지 이제 처리 테란은.
그치, 다 둘렀는데.
어 그래도 예의상 스캔 달아주네. <laughs>
어, 아, 씨, 뮤탈 한 번에 다섯 마리 찍혔으면은.
막말로 스캔
좀 이거 원발키리 전에 좀 털 수 있을 텐데.
아니 막말로 스캔 안 달아 안 달아도 되는 거 아니었어?
음. 룰을.
아 듀얼아 설마 뭐 한시에 육 피고 이지랄.
와! 아 이거 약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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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다. 한두루만식 이거 방어 뮤탈 이거 온리 뮤탈 할 것 같은데?
아 이거 사가스하고 힐을 하겠단 마인드인데 뮤탈하면서 이미
아, 발키리만,
아니 난 이거
밝히면은 꾸이지.
발키리만 잘 넘기면 괜찮아. 발키리를 어떻게 넘기냐지.
아니 난 이거 형 형 나 이거 이거 할 것 같아. 뮤탈 방업하고 온리 뮤탈.
그치?
어, 아 이거 양쪽 삼 큰씩 하면 괜찮아.
어.
봤잖아.
밖에 봤다?
이러면 봤다? 양쪽 큰 하나씩 미리 지어놓고 드론 뮤탈 스커지 하면 돼. 링 안 찍고.
아니 스커지도 나왔네. 알고 있었네.
어 그러네.
어?
뭐야? 어떻게 알았지?
율매?
아니 이 아니 듀열이 형이 자기 말로는 발키리 상대로 방어 뮤탈하고 only 뮤탈 그냥 때, 때리면 이긴다고 했었거든?
가십니당님 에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어어 두열이가 또 발키리 상대 잘해.
어? 잡았다!
어!
땄다 땄다 땄다.
와!
나이스! 엄청 커!
율맨!
열매!
와 잠깐만.
다 됐다? 어?
와!
어 뮤컨 좋아.
어?
뮤컨 개, 아, 말이.
아, 우리 엘드벌룬 다섯 개 고맙습니다.
아니 이거 아 근데 빼 빼 빼. 맞다.
아, 이미, 이미 좋지, 이미 좋지.
와.
아 이거 진짜 개유리한데?
와, 스컬지 또 왔어.
이거 진짜 한 방에만 안 밀리면 돼. 두열아 큰 아끼지 마 진짜 제발.
아니 아니 이거 이 형 방업 찍어놨다.
그치.
아 그니까 아 근데 큰 아 큰 안 지면
아, 이게 스컬지가 빨리 나온 게 이거 방업해놨을 거야. 그리고 큰도 지을 수 있어. 두열이도 프로게이머야.
아 아니에요.
아니야?
아야 근데 열, 열두 시 모르, 모르는데?
아니 두열아 큰 박으라고 미친놈아 뭐해?
열두 시 간 걸 모른다고.
멀티 두 개 펴놓고 큰을 안 박을 이유가 없어 너는 두열아. 아니야.
와 오버라도 좀 잘 뛰어있지. 열두 시 이거.
아니야. 이거 그냥 움직임으로 막을 생각이잖아.
아니야.
움직임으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 큰 형 큰 없어 어떻게 막아 이거를. 아니 아니야. 아씨 너무 아깝다.
발키리 하나 따봐. 아니야, 막을만해.
아니 근데 큰은 아 방업 한 십 초 남았어.
아니 방어, 방, 야, 방어만 대봐. 방어만 대봐 제발.
이거 어떻게 기다려. 아니 큰을 왜 안 짓지?
이럴
나
방어 됐다.
줄 알고.
이해가 안 가네.
방어 됐다.
어?
아 돼도 어 돼도 막을 수 있나?
방업이 됐는데? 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사스컬지면.
어?
어, 사스컬지 왔다.
오?
됐다.
아 봐봐.
아니 여러분 됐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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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탈, 야,
율매!
잠깐만.
뮤탈 컨트롤만 해봐.
어 이러면 에결은 나 확정이야.
야, 뭘 때리냐?
잠깐만.
아니 게임 터졌잖아 이러면.
어, 터졌지.
유리하긴 하지.
율매?
일단 게임 터졌어.
어떻게 줘?
아니 드론이 안 잡혔잖아 우선.
율매?
엄요르만?
아니 드론이 안 잡혔어.
어 앞마당도 개 털어놨어. 이거 뭐야? 이거 약간 짭제 느낌 나지 않아요? 이거 약간 앞마당 털다가 와서 수비하는 거?
그래, 두열이가 맨날 그랬어. 짭제는 럭키한 두열이라고.
와 뭐야 챔버까지 지어놨는데?
어 이러고 미친 저거 하면 질 수가 있나 이게 게임이?
야야, 발키리.
아, 아,
테란 지금 오발키리째 아닌가 이거?
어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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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한 마리, 한 세 마리 잡혔지. 이게 네 번째 발키리네.
응. 다섯 번째 떴어요.
음, 이게 다섯 번째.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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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탈, 야, 뮤탈, 뮤탈,
퍼실리티도 없고 지금 그 뭐야 팩토리 그것도 야 뭐해?
뭐해?
뮤탈, 뭐해, 뮤탈, 뭐해?
두열아? 야 이 씨발 뭐하냐고 두열아.
두열이 또 뮤탈 갈리는 쇼 하는 거야?
어 근데 야 해봐. 더 해봐. 더 아 더 할 거면 더 하지.
<laughs> 아니 근데 상대 지금 사업 누르고 있고 야, 개불리한 것 같은데?
아 사업 안 했었네 상대.
야, 두열아, 방 이업까지만 해봐.
아 이거 아 이거 지면 형 말 안 돼. 이거 제적으로 이겨요 이거.
아니 아니 지금 이거 지금 봐봐 테란, 아니 테란,
어떻게 져. 어 또 잡았어.
잡았다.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테란 공업, 공업도 안 찍었다니까?
와!
어?
그래 테란 이거 그 레메야 레메.
거짓말 치지 마, 수철아!
아 레메예요. 이거 못 줘.
아니 공업도 안 찍었어.
뮤탈이 방일업이 돼 있는데 공일업이 안 됐다고?
음.
이겼다. 와, 진짜 안진만데 얘?
나오는 거 봤다 두열아. 나오는 거 쳐봤다. 아 좀 큰, 아 근데 삼큰만 하면 안 되나? 이게 어렵나?
아 좀 짓는다, 짓는다, 짓는다.
이게 어렵나?
어 돌아와야 돌아와야 돼. 그치 그치.
아니 스커지도 좀 좀 좀 더 찍어봐.
아, 이겼어. 편하게 봐. 아, 아 너무 서운한데 두열이도 점프로야.
아 좀. 아 야 잠깐 좀 의심되고.
아 형 잠깐만요.
이거 아 여기 여기가 여기가 좀 의심되는데?
아 형 잠깐만요. 백시 한 대 맞고 시작하잖아. 잠깐만요 형님.
아, 방일업이잖아,
스커지가 없잖아요 형님. 아 잠깐만요.
아!
방일업. 아, 끝났어, 끝났어. 왜 그래?
아 형 잠깐만요.
뭐하냐?
아 끝나 아 우리가 끝났는데?
형 잠깐만요.
아, 이겼어.
잠깐만요.
아, 이겼다니까. 왜 그래?
나이스!
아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지지치겠는데?
어 여름아!
여름, 여름, 여름아.
아 이거 지지 쳐야 돼.
지쳐야 돼.
팩토리 애드온도 취소했잖아 지금. 지지 쳐야 할 게 없어. 엠비 업도 안 들어가잖아.
그치.
이거 어떡할 거야?
진짜 할 거 없어. 진짜 할 거 없어.
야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지금?
아니 두열이 그래 내가 괜히 진 게
뭐 어떡할 거야.
아니, 이재호
아니구나.
테란 아
뭐 저거저 이십사 승 삼 패인가 막 그랬다는데? 이십육 승 삼 패인가?
와, 그 삼 패, 사 패 중에 일 패가 한두열?
아니 아니 벙커 짓자마자 그냥 바로 예상했나봐.
와, 한두열이랑 상대 전적 일 승 일
발키리.
벙, 벙커를 봤었어?
패. 와.
봤나? 모르겠네.
아니 안 봤어.
근데 안 봤는데.
아니, 몰라? 그냥 인간 맞춤 한 거일 수도.
좋아, 좋아.
어, 재호 형 발키리 요새 많이 하니까.
아 좋아!
어
어. 아, 이거는 지금 수철이가 저거 잡아도 이겨.
이거는 그냥 울트라 기지 짓고 울트라 뽑으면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맞아.
맞아. 이럴 땐 센스 있게 투케이만 가야 되는데.
아 그치. 투 투 투캐만 가고 그냥 온리 울트라
어.
아이,
띄우면 될 것 같은데?
음.
센스를 두열이한테 바라면 안 돼.
아 근데 뽀록으로 뭐 근데 뽀록으로 마당 뚫리고 뭐 이런 거만 아 아 없겠지?
아 이게 어렵나?
아, 수철아.
아 지금 돈 쌓아놓는 게 나 좀 불안해.
아니 그냥 아니 불안 아니 성큰 좀 더 찍어.
이거 한 사 푼까지만 박아봐. 그치.
아, 썬큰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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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짓지.
한다 한다.
두열이도 프로게이머라고, 얘들아.
육군 육군까지 해. 그리고 드라신만 대비해.
어. 아니 큰 아니 큰 여섯 개 여섯 개 박아.
아, dropship 대비 안 해도 돼. 그냥 뮤컬지만 찍어놨으니까 괜찮아.
어.
그냥 이제 울트라만 찍으면 돼.
아 한심하다. 투가스인데 아 뭐 괜찮아, 괜찮아. 가스 하나.
아이, 괜찮아. 그래도 삼 점 오 가스.
아이 sunken 맞으면 이긴다 이건.
어,
아이.
다 있다 게임이.
어.
아니 상대 지금 아직도 공업 안 눌렀어.
어, 들어오든가, 들어오든가, 어, 오든지, 어.
아직도 공업 안 눌렀어. 진짜 랍
아 잠깐만, 이러면 저 슈퍼 확정이니까 화장실 좀요.
아니야, 확정은 아니, 어, 확정이네?
저 확정이에요.
어 확정이야, 확정이야.
나는 확정이야.
확정이고 저쪽은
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변내기만 아니면 되네? 야, 잘했다, 얘들아. 야, 두터리가 해주는구나.
<laughs> 어. 야 뭐야 벌처 뽑았어.
두터리가.
벌처 마이너 반단 마인드?
<laughs> 야, 뮤컬지 그냥 어디든 가봐. 빈틈 투성이야.
아.
아, 두열이 좀 서운하다. 방위업을 안 했어?
어. 어. 나 뭐해? 어 오케이 잘 뺐다.
아, 수철아.
야 아니 저그 돈이 이천이야. 가스도 천오백에.
<laughs> 좀 쏴라.
아니 이거
아니, 해처리 하나에 멀티, 해처리 하나당 뭐 드론이 뭐 열 마리씩 있어.
아니 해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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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처리.
어, 방위업 했다. 역시 한지.
아니 뮤탈 방이요?
이게 한두열이지.
야 이거 깨! 확실히 깨버려. 어 좋아.
어? 배럭이 날아다닌다고?
어 레메 한다고? 아 이거 말이 안 된다 이거.
아, 기분 나쁘다, 수철아. 아, 수철이란다.
뭐야, 이러고 레벨을 해요?
아, 어, 레매하고 있어. 기분 너무 나쁜데? 저거 뮤탈 방위업 해놨는데?
아니 방위업돼서 안 죽어 스커지가.
와, 안 달아.
와, 뭐야.
야, 반밖에 안 달았어.
어, 원래 그, 오, 딜이 이렇게
뭐야?
야, 야 울트라,
감소되나 이게?
그러게?
울트라 한 부대 찍었다.
와.
지금 돈 다 썼어. 돈 다 썼어.
원래 발키리 두 대가 다 때리면은 스컬 죽는데? 이상하네.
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들이대!
안 뒤져.
아홉 시 가자. 아홉 시. 얌유라 아홉 시 커맨드 봤잖아. 아홉 시 안 갈 이유가 없다.
어, 보인다, 보인다. 뮤컬즈로 딱 그 본진 한번 털면서 울트라 딱 한 마리 밀어넣고. hatchery 좀 근데 더 지으면 안 되냐?
<laughs> 저
어, 더 지었네. 어, 본진 간다, 본진 간다.
정우형 채팅 땀, 땀 두 개 치는 게 개웃기네.
왜? 뭐래?
와, 야, 본진 뭐야? 아머리 깨, 아머리!
그렇지.
아머리!
와, 아머리!
야, 아머리 날라간다.
와, 공일업 안 됐잖아. 이거 거의 다 돼갔을 텐데.
울트라, 울트라 어떻게 쓰게 두열아.
퍼펙트인데 퍼펙트?
한번 보여주든가.
야, 울트라 어떡할 거야? 어, 설마 뭐 overlord drop했나? <laughs>
<laughs>
아니, 충분해, 가능해. 야, vessel!
아, 울트라로 마인 제거해도 돼 이거.
와! 아니, vessel, vessel 죽였어?
오케이. 안 달아, 안 달아.
발키리 이거 맞짱 떠도 돼 맞짱.
에너지 안 달아.
어, 맞짱 떠도 돼 이거.
가자.
어, 또 빠져줘?
아니, 뭐, 기다려보나. 그, 그거 기다려보네.
속업? 아, 이래서 투케이번이었어야 돼.
어? 오버소급 해놨어. overlord로 마인 제거하려고?
야, 잠깐만, overlord?
와, 뮤탈 오버로 설마 마인 제거?
아니, 뮤탈 overlord mine 제거하면서 overlord drop까지?
찐 울트라?
이게 한두열인가?
와. 와, 한두열. 근데 두열한테 이렇게 지면 진짜 기분 나쁜데.
<laughs>
약간 상황, 약간 상황으로
딱 이 사이즈로 지면은.
아니 그냥 명준아, 두열이한테
지는 그, 그 느낌이잖아, 이거.
어.
지면 기분 나쁜 거 아니야?
아니, 그건 맞긴 하네요. 그러니까 담겨서 지는 느낌이랑 이렇게 찐 운영 가가지고 뭔가 막히고 막히고 막히다 지는 느낌이랑
아, 두열이한테 운영으로 졌다?
아니, 근데,
예, 달라요.
어, 속업됐다.
아니, 상대 탱크도, 탱크도 없고, 이거 어떻게 죽여,
어, 설마,
아,
노원마린으로?
어.
마린
아니,
아니,
공방업인데 울트라 방어 지금
아니,
아니
오예요?
노원마린이야!
그때 관, 관광이잖아.
일찍 달아요, 에너지?
이게 말이 되냐고.
아니, 노원마린이라고, 너,
상대가 재호 형인데.
<laughs> 에너지 일찍 달어.
노원마린 안 죽어!
어, 듀얼 뭐야?
야, 뭐야, 듀, 듀얼을 와!
와! 와, 이거 어제 그림인데. 내가 어제 이러다 쉬에 졌는데.
와, 와, 걔 지렸다, 씨.
오늘 이겨야겠다.
와, 야, 노, 야, 노원마린인데 방사업 울트라 개 지렸다.
오늘은 이기자.
어,
아니, 나, 나, 나 왜 이렇게 잘하지?
어, 두열아, 너 왜 그러냐?
와, 역시 한두열.
개 지렸다, 와.
어, 나 왜 이렇게 잘하지?